네, 안녕하세요. 코인생존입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트레이딩을 하실 때, 매매를 하실 때 활용할 수 있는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뭐 패턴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인 부분들부터 가상화폐 시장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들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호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이렇게 MEXC 거래소 가입 링크도 있고, 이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살아남기 텔레그램 시그널 방이라고 해서 이렇게 선물 포지션 시그널을 올려드리는 뭐 텔레그램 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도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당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지금 현재까지 이 상황 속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는지 기본적인 부분들부터 먼저 살펴볼 겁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셔야 할 건 추세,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모든 패턴에도 사실 기본이 되는 게 이 추세선이고, 매매에도 기본이 되는 게 이 추세, 추세선입니다. 추세가 없는 곳에서 뭐 매매를 하기는 어렵고, 또 추세 반전을 보기 위해선 이 역추세 매매라고 하죠. 추세가 반전되는 구간을 노리는 그 매매를 하기 위해서도 역시 이 추세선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선이 그려지죠. 여기서 한번 저항을 받고, 여기 두 번째 저항을 받고, 그러면 여기 세 번째는 여기서 저항을 받거나 혹은 돌파가 나오겠다라고 보고 다음 매매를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추세선을 그을 때는 하락 추세선을 그을 때 뭐 고점, 고점, 고점을 이어서 긋고요. 뭐 상승 추세선을 그을 땐 저점, 저점, 저점을 이어서 긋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여기서 돌파가 나오고 이제 유동성 사이클이 시작이 됐죠. 그러면서 긴 하락 추세, 이 긴 하락 추세 거의 몇 기, 기간이 뭐 최초 여기서부터 보시면 돌파까지 구백사십 봉, 구백사십 일이 걸렸습니다. 이 년이 넘게 걸렸어요. 거의 삼 년 가까이 걸렸죠. 이 정도 긴 기간 동안 저항을 받던 추세선을 돌파를 했으니 이렇게 추세 반전이 나올 수가 있던 겁니다. 이 하락 추세를 받던 과정 속에서도 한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어떤 패턴이 나오냐면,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매매를 할 때 자주 볼 수 있는 게 수렴 형태입니다. 수렴 형태예요. 어떤 식의 수렴이 나오냐, 뭐 이런 식으로 삼각형 형태의 수렴이 가상화폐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도 나오고, 또 이런 식으로도 나옵니다. 다양한 수렴의 형태가 나와요. 근데 이 삼각형 형태로 수렴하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이 구간을 보시면 삼각형 형태로 수렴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수렴이 나오죠. 좀 이렇게 그으면은 뭐 별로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가 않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 한 번, 두 번 졸졸졸졸 하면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유지가 되는 이런 식의 삼각형 수렴 형태가 나옵니다. 뭐 더 짧게 보면 이런 식으로 수렴이 나오죠. 고점 한번 치고 저점, 고점, 저점, 저점은 일정 수준에서 유지되면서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네, 삼각형이 나옵니다. 이런 삼각형을 하락 삼각형, 그리고 뭐 descending triangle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 저점을 깬 하락이 나올 경우 거기, 거기서 이제 수렴 이후 방향이 하락으로 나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렴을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좀 고점이 맞아 떨어지지 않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땅, 땅, 땅 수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방 이탈이 나오고 큰 하락이 나왔죠. 퍼센트로 이 저점을 이탈하고 나서 사십 퍼센트, 뭐 이 최저점 기준으로 보면은 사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락 삼각형의 형태가 나왔다. 패턴 첫 번째, 삼각수렴 패턴 중에 첫 번째고요. 또 여기서 수렴과 비슷한 모양이 그려지게 됩니다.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탈이 나옵니다. 추세를 그어보면 이런 식, 이런 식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삼각형 형태의 수렴이 나오고 하방 이탈이 나와요. 고점이 확실히 많이 낮아졌고 저점은 완만하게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그냥 확실하게 수렴의 이탈 방향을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이 삼각 수렴 패턴 안에서 어디로 이탈을 하는지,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상승으로 이탈을 하는지 상-, 하락으로 이탈을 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락 삼각형이 나와도 하락으로 방향이 나오고 나서, 이탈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는 이탈이 나오고 뭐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충분히 큰 하락이 나왔죠. 또 뭐 구간을 잡아보자면 이런 식이고, 여기서는 이제 코로나 패닉 셀 전입니다. 코로나 패닉 셀 전이에요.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선 어떤 흐름이 나왔냐? 또 다른 삼각수렴과는 다른 패턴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그리고 하락. 헤드앤숄더라고 하죠. 헤드앤숄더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을 하셔야 하냐면 헤드앤숄더를 그리고 나면 이렇게 넥라인이라고 해서 목선이 잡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목선이 잡히게 되죠. 이 목선을 기준으로 어깨, 머리, 어깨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패턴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것 역시 이탈이 완전히 나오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절대 여기서 한 이쯤에서 이쯤에서 아 이거 떨어지면 해숄이겠다, 헤드앤숄더겠다, 여기서 절대 예측을 하고 숏포지션 들어가시면 안 돼요. 어떠한 경우가 있었냐면 어, 봅시다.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그걸 꾸역꾸역 올렸던 구간이 있습니다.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구간이었고요. 또, 또 보시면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꾸역꾸역 올렸던 구간이 왜 안 보이죠? 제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뭐 그냥 이때를 예시로 봅시다. 뭐 이때를 예시로 보시면 이것도 여기가 이런 식으로 넥라인이 잡히고 그리고 헤드앤숄더죠. 헤드앤숄더예요. 헤드앤숄더인데 여기서 왼쪽 어깨, 머리, 그리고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어깨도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서 꺾인다고 해서 넥라인 근처까지 왔다고 해서 여기서 숏 포지션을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패턴이 완성이 되지 않은 거예요. 이건 삼각수렴도 마찬가지고 뭐 하락형 삼각형이든 상승형 삼각형이든 아니면 이런 식의 헤드앤숄더도 마찬가지고 패턴이 완성되기 전까지, 직접 이렇게 이탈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패턴이 절대 완성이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선 절대로 섣불리 판단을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어, 넥라인을 이탈을 하지 않고 그냥 꿋꿋이 지켜줍니다. 꿋꿋이 지켜줘요. 그럼 여기선 어? 아예 이 어깨 구간 돌파가 나오는 걸 확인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굳이 오른쪽 어깨를 보자면 이쪽을 봐야겠죠. 좀 어깨가 축 늘어졌습니다. 아무튼 어깨를 보시면 만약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어깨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 돌파 기준으로 그냥 롱 포지션을 보셔야 돼요. 왜냐? 여기서 헤드앤숄더 그리고 헤드앤숄더 넥라인을 이탈하지 않은 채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지는 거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왼쪽 어, 오른쪽 어깨 라인 기준 잡고 보시면 어깨 라인을 안 깨고 올라갑니다. 패턴, 헤드앤숄더가 성립이 되지 않은 거죠. 그러면 그냥 롱 베팅을 해야 돼요. 롱 베팅, 롱 베팅, 롱 베팅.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패턴도 마찬가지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절대 패턴이 완성되기 전에 그거를 섣불리 판단하고 포지션을 진입하시면 안 돼요. 뭐 다음으로 굳이 또 패턴을 하나 보자면 이런 식의 패턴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이런 걸 쐐기형 패턴이라고 해요. 쐐기형 패턴. 이거는 상승 쐐기형 패턴이다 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 비트코인 분석 영상에서 이더리움을 가지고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이더리움을 보시면 최근에 이런 식의 쐐기형 패턴이 나왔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하락으로 뭐 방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좀 시간봉 단위로, 시간봉 단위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딱, 딱, 딱 나왔습니다. 근데 쐐기형 패턴이 뭐냐? 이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쐐기형 패턴이란 하락 쐐기형의 경우는 뭐 고점이 낮아지는 폭이 저점이 낮아지는 폭보다 훨씬 더 큰 거예요. 그래서 그려진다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근데 반대로 상승 쐐기형은 이런 식으로 고점이 높아지는 폭보다 저점이 높아지는 폭이 이렇게 더 가파르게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도 보시면 저점이 훨씬 더 가파르게 전개됐고 하방 이탈이 나왔죠. 이것도 역시나 이탈이 나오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이탈이 나오면 판단을 하셔야 돼요. 하락 쐐기도 상승으로 돌파가 나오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다시 추세 위로 못 올려놓죠. 그리고서 급락이 진행이 됐습니다. 굳이 또 여기서도 보자면 이러한 뭐 헤드앤숄더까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하락 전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였어요. 헤드앤숄더의 상승 쐐기형 이탈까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하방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는 숏 포지션 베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흐름이 나왔고, 또 여기서 패턴을 보자면 이런 식의 패턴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상승 쐐기형 패턴에 대해 말씀을 드렸죠. 여기선 어떤 흐름이 나오죠? 하락 쐐기형 패턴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돌파가 나오죠. 그리고 추세 전환이 나왔습니다. 상승 쐐기형이 나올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거지만 하락 쐐기형이 나올 경우 돌파가 나온다면 하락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게 삼각수렴부터 상승 쐐기형, 헤드앤숄더, 그리고 하락 쐐기형 이렇게 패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선 좀 더 응용해서 divergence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divergence란 이 가격의 움직임과 보조지표의 움직임 간의 관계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그런 뭐 추세 반전의 시그널 중에 하나죠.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보시면 이 구간을 보시면 어떤 흐름이 나왔냐, 이런 식으로 가격의 고점이 높아지죠. 그런데 밑에 보시면 이 알에스아이 지표, 보조지표의 고점은 낮아집니다. 이거를 하락 divergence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락 추세로 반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 아니, 네, 추세 반전 시그널이 divergence를 통해 나왔고요. 또 이런 식으로 double top 형태를 만들면서 이 넥라인이 굉장히 중요했죠. 이 넥라인을 이탈하고 나서 이 double top 패턴도 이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건 다음 영상에서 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이것도 넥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넥라인 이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확장형 하락 패턴이 나왔는데 이것도 좀 더 응용이 된 부분이니까 다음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또 아까 말씀드린 기본 추세선에 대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 그려지죠. 저점, 저점 이어서 상승 추세선을 만든 겁니다. 그린 거예요. 상승 추세선 이탈이 나오고 여기 이 추세선을 오히려 저항으로 받으면서 retest가 나왔습니다. retest가 나오고 이 가격대 위로 올라서지 못한 채로 쭉 지금까지 하락 추세가 유지가 됐습니다. 유지가 됐어요. 기본은 추세선이고 그 추세선을 기본으로 응용을 해서 이런 식의 패턴, 쐐기형 패턴이라든지 수렴이라든지 헤드앤숄더라든지 이런 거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매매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 추세선도 마찬가지로 이탈이 나오거나 아니면 지키고 반전이 나오거나 이걸 확인한 뒤에 매매를 진입을 하죠. 이 추세선을 기반으로 나오는 패턴들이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도 강조드렸지만 완성이 되고 이탈이 나오던지 지키고서 반전이 나오던지 이걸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고 확인을 하고 그 다음 포지션 매매, 포지션 진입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앞으로 성공적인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교육드리는 부분들 뿐만 아니라 저희 채널 이렇게 영상 하단 보시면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시그널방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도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패턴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지금 오늘 말씀드린 기본적 패턴, 기본적인 패턴과 더불어 앞으로도 응용된 패턴들, 뭐 하모닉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한 다른 패턴들, 이런 것들도 제가 많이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 꼭꼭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오후에 어, 시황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